아침 6시 반이고요. 밤새 비가 왔었나봐요. 도로가 다 젖었네요. 그래도 밤사이에 비가 와서 다행이지. 어제는 숙소가 없어갖고 작은 도시의 단점이 그건 것 같아요. 복불복인 것 같아요. 큰 도시를 혹시나 해서 건너뛰어 오신 분들이 갑자기 몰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을 밖으로 나가고요. 여기가 어제 아저씨가 데려다줘서 오긴 왔는데 마을 이름을 몰라요. 그래갖고 원래 가기로 했던 마을이라 생각하고 걸어야 될 것 같아요. 1km, 2km 뒤에 있다 생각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4유로의 조식이 있었는데 제가 일부러 신청을 안 했어요. 조식을 먹고 나면 배가 든든하니까 이게 계속 쉬지 않고 걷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조식 안 먹고 공복에 10km만 걷고 처음 나오는 마을에서 좀 쉬면서 먹으려고요. 해는 아직 안 떴는데 날씨 구름이 많아요. 날씨가 안 좋을 건지 알 수는 없는데 여기 누가 장난쳤네요. 이쪽으로 오면 길이 없는데 저쪽으로 가래. 와, 아침부터 정글이에요, 정글. <gasps> 이야, 이 풀들의 생명력이 엄청나구나. 풀들을 빠져나왔는데 풀들에 있는 물들을 신발하고 바지하고 제가 다 닦아줘서 제 바지하고 신발이 다 젖었어요. 원래 저쪽 마을에서 이거 오면 되는데 저쪽 마을이 아니라 한참 떨어진 마을에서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어제 주인 아저씨는 분명 1km 정도만 더 걸으면 된다 그랬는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순례길을 걷기 전에 이탈리아에 들렸다 왔었는데 이탈리아 아저씨들도 내년 봄에 걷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만났던 다른 이탈리아 분들도 지금 걷고 계시대요. 근데 이 길이 처음에는 엄청 막 짜증나고 욕 나오고 엄청 불만 불평이 많아요, 되게. 왜냐면 숙소도 그렇고 자는 환경 모든 열악한 것들에 내가 왜 이런 걸 하려고 했지? 여기 와서 내가 도대체 뭘 얻는다고 막 이런 혼자 자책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를 한번 걸으신 분들은 여기를 또 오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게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기를 걷는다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얻는 건 없는데 정말 뭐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는 없지만 그냥 길을 걷고 있으면 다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 같고 모든 그런 거 있잖아요. 있고 없고 높고 낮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모든 거를 편하게 내려놓고 온전히 나로 걷고 희노애락을 느끼고 그럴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좀 신비해요. 이 길이 가진 힘인 것 같아요. 저쪽에 어렸을 때 들었던 동요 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laughs> 진짜 산할아버지가 구름 모자 쓰고 있어요. 아침에 11km 왔고요. 이제 커피랑 아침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대박. 쟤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 저 뿔 달린 염소 봤나요? 저기를 어떻게 올라갔지? 염소가 점프도 뛰나? <laughs> 12유로 알베르게. 확실히 어제도 13유로에 잤지만 이제 갈수록 가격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생장부터 초입이랑 사리아부터 산티아고까지는 조금 가격이 있는데 팜플로냐 넘어가고부터는 15유로 밑으로 숙소가 많은 것 같아요. 헐, 문 안 열었어. 무슨 일이야? 뭐 없어서. 8시 반인데? 여기는 9시에 문을 연다고 하네요. 여기 길 따라서 가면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나가는 것 같은데, 왜 요즘에 카페들이 이렇게 늦게 열어? 원래 보통 8시면은 열거든요? 8시 전이나? 이게 뭔가 이상해. 저 아줌마 이리로 가면 있다 그랬는데 없어. 아, 다음 마을 6.8km. 공복에 말이 되냐고. 제가 핸드폰이 없어서 오픈 시간 이런 거 체크를 못하니까 또 변수가 많네요. Hola.
Hola.
Buen camino. Hola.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앞에 산설 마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도 현금밖에 안 받네요. 커피 잘 마시고 30분 쉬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구름이 해를 다 가려서 30분 쉬었는데 엄청 추워졌어요. 그래서 <laughs> 더 앉아있을 수가 없어. 오늘은 비아나 다음인 로그로뇨까지 갈 생각이에요. 오, hola.
Hola, ¿qué tal?
Ay, muy bien. ¿Y tú?
Bueno. <laughs> Un poquito.
¿Un poquito? Ya.
Bien, bien.
<laughs> Vale. Chao. Buen camino. 오, 비아나 가는 길이 멋있어요. 이게 또 쉬었다가 오르기 시작하면 또 땀이 나고 그래서 바람막이 벗었어요. 와, 체온차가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해요. 오, 근데 여기 내리막 조심해야 되겠어요. 잘못 디디면 그냥. 오, 이야, 역시 오르막을 오른 다음엔 그만한 보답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비아나 가기 직전에 와, 포도농장 쭉 있네요. 저 앞에 비아나 마을이 보입니다. 역시 예상대로예요. 이제 오후 1시인데 비아나에서 머물 사람들은 여기서 체크인 하고 있네요. 비아나에서 많이 스톱들 하시네요. 저는 1시니까 다음 마을 로그로뇨까지 가보겠습니다. 좀 많이 계시고 여기도 다들 오, 간식 샀어요. 비아나 마을 빠져나가는 곳에서 앉아서 먹으려고요. 또 나가는 사람이 얼만큼 되나 체크하고 뒤쫓아가는 걸로. 비아나 마을 나가는 입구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밥 먹으려고요. <clears throat> 이게 문지기예요.
지금 시간에 보통은 다 예약하신 분들이 숙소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여기를 빠져나간다는 거는 예약 안 하고 로그로뇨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명이 가는지 여기서 지켜보다가 많이 간다 싶으면 부지런히 쫓아가야 돼요. 에? 로그로뇨? 비스테라? 와.
C'est possible.
<laughs> Este? Hola. 헐. 두 명이 또 지나가네. 제가 가방 메고 준비하는 사이 두 분이 또 갔어요. 대략 본게 17, 18분, 앞으로 20명이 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 앞으로. Hola! Buenos días. 이제 마을 초입에 왔고요. 8.9km 정도 같아요. 8. 한 몇? 이제 알베르게 찾아서 체크인하면 될 것 같은데 이 큰 도시에서 알베르게 찾는 것도 여기 알베르게 표시가 있어요.
And you will see this.
Buen camino. 오늘은 6시 50분. 벌써 해가 뜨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늦게 출발해요. 아침에 조식을 먹고 이빨을 닦으려고 그랬는데 칫솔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니 칫솔이 <laughs> 잃어버릴 수가 있나? 그래서 찾다가 늦었는데 결국 이빨은 못 닦았어요. 숙소는 기부제 숙소인데 저 기부제 숙소가 기부 방식이 기부함을 열어서 돈을 넣어야 돼요. 근데 저는 20유로를 했는데 기부함 열고 돈을 넣었는데 지폐가 저밖에 없더라고요. 다 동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기부하고 가신 분들은 다 동전 넣고 가신 것 같아서 저도 솔직히 이거를 20유로를 해야 되나 하고 조금 망설여졌는데, 솔직히 누가 돈 내고 누가 안 내고 그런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양심에 맡기는 것 같아요. 그게 기부제잖아요. 적게 하고 많게 하고를 떠나서 한다고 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맑네요. 해가 오늘은 뭔가 빨리 만난 기분인데. 로그로뇨 빠져나가는 길목에 있는 공원인데요. 여기가 산책로처럼 잘 돼 있어요. 여기서 좀만 가면 강이 나오는데 거기도 이뻐요. 확실히 5일차가 되니까 몸의 근육통은 다 괜찮아졌어요. 이제 발의 통증하고 발목의 통증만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이런 데 근육통은 3일차가 가장 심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너무 아팠는데 지금은 괜찮네요. 단지 이제 매일 걷다 보니까 발에는 피로가 누적이 되는 것 같아요. 와, 동네 산책하시는 분인데 걸음 속도가 엄청 빨라요. <laughs> 와, 오늘은 낚시하는 분 엄청 많네요. 이거 호수인지 강인지 호수 같네. Hola, buenos días. Hola.
Hola, buenos días.
Gracias.
Venga.
Buenos días. Hola, buenos días. Hola, buen camino. Hola, buenos días. 우와, 큰 거 잡으셨다. Hola. Hola. Buenos días. 한 시간밖에 안 걸었는데 늦게 나와서 지금 너무 더워요. 도시에서 한 7km 정도 나오니까 이제 공원하고 다 끝났어요. 아니 이거 다 이게 고속도로 옆인데 무언가 이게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조금은 흉물스러운 것도 같아요. 느끼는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기가 좋진 않네요. 이게 너무 이게 뭐 하는 건지. 산책로, 포도농장, 고속도로, 이렇게 공사 현장 지나니까 저 앞에 마을이 보이네요. 여기 와이너리 같아요. 이제 산티아고까지 576km 남았어요. 와, 지도 엄청 크게 있네. 생각보다 마을이 커요, 나바레테. 혹시 라바레테를 그냥 지나실 분들은 그냥 아래쪽 차 도로로 그냥 쭉 통과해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일부러 마을을 쭉 크게 돌게끔 해서 까미노 길이 돼 있네요. 언덕을 한참 올라가서 마을을 둥글게 돌아서 나와요. No aquí? No, no camino. 화살표가 이제 나왔네. 나바레테 나와서 화살표가 없어졌다가 다시 나왔어요. 그냥 도로 따라 쭉 나오면 화살표가 나오네요. 아, 길 잘못 들 뻔했네. 왜 75 대 6km. 와, 와, すげえ。今日どこまでですか？
ナヘラ。
ナヘラ。ああ、じゃあ頑張ってください。Buen camino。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75살에 10km 배낭 메고 걷고 계신 일본 할아버지. 나바레테에서 나와서 이 길이 계속 자갈길이라 계속 지하판을 걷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서 물집 잡혀서 걸으시는 분들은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이제 벤토사 마을, 이게 자갈길 걷다가 아스팔트 걸으면 발이 엄청 편해요. 자갈길이 진짜 죽음이에요, 죽음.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완성. 요렇게 하면 마을 도착했는데 <laughs> 저 사진 보세요. <laughs> 카페테리아 있어요. 좀 쉬었다 가야 되겠어요. 이거 먹으면서 발을 식혀야 되겠어요. 사람들이 많이 여기서 쉬네요. 저도 한 30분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날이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나바레테 지나서 이제 벤토사라는 마을이 나오는데 초입에 카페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다음 나헤라까지 11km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와인하고 저 통하고 15유로래요. <laughs> 여기 이 자갈밭이에요. 오, 무슨 퀘스트 같아. 길이. Un día, 40 kilos más o menos.
40.
Sí, sí.
Wow.
Porque si no puedo reservar, siguiente ciudad.
Tú estás en... Sí. Siguiente. Ah.
Si no hay, siguiente, siguiente. <laughs> Sí, sí.
Siguiente. <laughs> Vas a llegar a Santiago de Compostela enseguida.
Madre mía, sí. Sí, sí. Sí, mucha gente hay este camino.
Sí, sí.
Sí.
Sí, la otra es reservar, llamar. Ah, pues no tienes teléfono.
Sí, <laughs> sí.
No tienes. <laughs>
<laughs> ¿Ya reserva?
Sí, en Nájera sí.
Ah, sí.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Hola. Buen camino. 가는 길에 쉼터 있어요. あと少しですね。
あんまり早う行っても空いてない思って。
そうですね。じゃあ僕は次まで行きます。
はい。
じゃあ頑張ってください。はい。Buen camino. Hola. Buen camino. Hola. Buenas tardes. 오. 현실판 산티아고. Hola. Buenas tardes. <laughs> Hola. Buen camino. Hola. Buenas tardes. 이제 마을 초입이에요. Hola. Buenas tardes. Gracias. 날씨가 덥다면 덥고 좋게 말하면 날씨가 엄청 화창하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좀만 가면 마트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트 나왔습니다. 마트에서 장 보고 또 돗자리 깔았어요. 많은 분들이 이 마을에서 쉬는데 이 다음 마을이 5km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1시 반이라 거기까지 일단은 넘어가 보고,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마을에 알베르게가 2개밖에 없대요. 그래서 혹시 풀이면 그 다음 마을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두 개 마을 합쳐봐야 10km 조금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푹 쉬고 가려고 해요. 자갈밭이랑 포도밭을 지나서 마을 입구에 들어섰더니 제가 이 마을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 게 첫 순례길 때 이 마을에서 거의 포기 직전까지 갔었어요. 발에 물집이 잡히고 자갈길을 지나왔는데 10월 초였나? 씻고 나니까 감기 몸살 기운이 와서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씻을 때도 발이 너무 아프고 물집이 자갈 밟으냐고 그래서 서서 씻지 못하고 샤워 앉아서 씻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어떻게도 잠 자고 일어나니까 다행히 그래 걷자라는 생각으로 막 살찌초 샀어요. 살찌. 그리고 물, 콜라, 칫솔, 치약, 군것질거리들, 빵. 적어도 한 30분은 쉬어야 발이 식더라고요. 마을을 2개 갈 생각하고 쉬어주려고 합니다. Hola, buen camino. 느낌이 싸한 게 다음 마을 알베르게 왠지 다 풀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한국분이세요?
없어. 배낭이 없어.
이거 오후에 올 때도 있어요. 좀 늦게.
근데 지금 한 앞서간 사람이 municipal이래, 거기가 지금.
아, 그러니까 짐이 조금 늦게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 저 핸드폰 잠깐 줘. 제 핸드폰이 아예 없어갖고. 네, 여기 일로 가서 오른쪽. 잘 쉬고 여기 생명수 보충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쉬는 동안 10명이 또 넘는 분이 앞으로 지나가셨어요. 아, 생각보다 이제 2시거든요? 늦게 걷는 분들이 꽤 있네요. 저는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무튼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즈프라가 알베르게가 2개라 그래서 다들 여기서 왜 안 먹는 거야? 여기는 알베르게도 많은데. 이거 나오나? 이제 나이라에서 동산을 하나 넘어야 돼요. 그래서 오르막이랑 내리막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이라에서 쉬는데 저 멀리 나조프라 마을 보입니다. 아, 국립알베르게인데요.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제가 아조프라 국립이 침대가 이렇게 양옆으로 두 개씩 방이 조그맣게 간이벽으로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아조프라까지 오는 사이에 이제 수풀이 많거든요. 수풀이 많고 이제 그런 데서 사람들이 쉬다가 오는데, 예를 들어서 가방에 bedbug를 붙여갖고 오면은 얘가 밤새 돌아다니면서 물어요. 근데 아무튼 이게 제가 2022년에 진짜 엄청 많이 물렸었는데 새벽에 깨갖고 이게 물렸다는 걸 아니까 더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담요 같은 것도 이제 저번 사람이 쓴 거 그대로 사용하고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을 못했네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에이, 오후 3시인데 어쨌든 뭐 1시간만 더 걸어서 천천히 뭐 걷죠. 뭐 다리도 괜찮은데. 저 알베르게에 bedbug가 이제 기생한다는 건 아니에요. 모든 bedbug는 순례자들이 데리고 와요. 근데 이제 저 알베르게 오기까지가 이제 아까 보시다시피 중간에 그늘 같은 데 쉬는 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가방을 그쪽에 내려놓고 많이 쉬세요. 그래서 아마 그때 그런 것 같고 오늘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근데 그래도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이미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큰일 났어요. 아무데도 화살표가 없어. 아, 이거 어떡하라는 거. 큰일인데. 나 하나 정해서 그냥 가볼게요. 와, 드디어 화살표 나왔네. 야, 이 광활한데 이쪽에도 아무도 없고 저쪽에도 아무도 없고 이쪽에도 아무도 없고. 오, 도착했어요. 아, 알베르게 두 개가 다 마을 끝자락에 있네. 45.9, 2467칼로리. 아, 오늘 엄청 외롭네요. 아, 이제 알베르게 왔는데 침대가 있길 바랍니다. 아, 스머프 집이네, 스머프 집. 아, 이거 방 하나 저 혼자 다 쓰고요. 15유로고 뜨거운 물은 저녁 7시까지 나오고요. 저녁 15유로. 그리고 only 현금. 아저씨 엄청 불친절하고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현금 내기 싫으면 나가서 카페테리아 와서 저녁 먹으래요. <laughs> 아무튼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뜨거운 물 안 나온대요. 그 대신에 이거 티 무료, 커피 무료, 컵 사용. 그 대신에 내일 아침에 컵 닦고 가래요.